도전연식 1호 좋다. 아, 근데 스변에서 약간 회수해주나? 1호에 도전연식 나쁘지 않네요. 장난치지 마라. 2호분 줘야 돼, 여기서. 아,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 야, 이게 무슨, 야, 이거 오늘 돈 쓰고 영입한 거 맞냐? 박동희 뽑는데 11만원, 박동희 강화하는데 11만원, 20만원 써가지고 8카 만들고 푸른들도 못 땡긴, 이게 어떻게 선수 영입이냐. 아우, 진짜. 야, 이게 어떻게 20만원 쓰고 만든 거냐. 아우. 재분배까지. 아, 재분배까지 보자. 그 영상 때문이라고요? 어떤 영상이요? 설마 그 빡큐 날린 거? 아니, 그 빡큐 날린 거 때문에 진짜 이런 거면은 내릴게. 저한테 메일 한번 주세요. 제가 영상 내릴게요. 아, 내려달라면 내려줄게. 아니, 이렇게까지 복수하는 건 영구 28? 낮지 않나 이거? 낮은데? 30은 넘어야 되는데 못해도. 아, 맞다. 훈련 24렙이구나. 아, 맞네. 24렙이구나. 아, 씨발, 이게 진짜 이게 어떻게 1선발이냐. 야, 박세영 포튼보다 스탯이 낫네 이거. <laughs> 오버롤 낫네. 자, 20만원짜리 선발 써보겠습니다, 님들. 자, 아, 나 국화 너무 많아가지고 나 솔직히 복구 배치 좀 아깝긴 한데. 아, 근데 주영강 스탯 뭐 그렇게 엄청 낮은 건 아니네.
이제 잠시 후 롯데자이언츠와 키움 히어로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야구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봐봐, 야, 첫 판에 83짜리 많았잖아. 야, 첫 판에
7회 초
7회 초
아니, 83짜리. 아, 선생님 닉네임 보이시죠?
1번 타자
삐삐머리 상두광. 상두광인데 안 나가? 안 나가면 반역이야.
이동석 선수. 유리한 카운트가 만들어졌을 때는 반드시 좋은 타이밍이 선수예요.
나 지금 되게 화가 많이 난 상태.
마운드의 안정감이
를 때립니다. 투수가 처리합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어?
센터 쪽에 떨어지는 안타가 됐습니다. 밀어냅니다.
어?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멈춥니다.
5번 타자 포수
득점권 상황에서 박경완 선수입니다.
지랄. 야, 이거 자존심이다 이거.
때렸습니다.
야.
안타가 됩니다. 3루로 송구. 3루에서 아웃.
아, 잡아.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
아니.
7회 말 롯데자이언츠
7회 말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뭐야, 잠깐만. 아니, 국화네.
롯데의 공격은 오른쪽 담장까지!
아이고.
못 맞는 공인데요. 초구입니다. 변화구 타격.
꿀통 박살. <laughs>
우중간
잘 참아냈습니다.
퍼올린 타구가 센터 쪽에 떴습니다.
아, 지금 어디까지 가냐 이거.
모든 야수들 정지!
<laughs> 오. 왜 이렇게 계속 가냐?
잡아당기면서 왼쪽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 오늘 경기 롯데자이언츠가 승리했다는 소식 준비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너 첫 판은 역시 이럴 것 같았어.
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롯데자이언츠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스 파크에서 펼쳐지겠습니다.
그렇지. 아, 이 정도면 솔직히 박동희 선발전 할만하죠? 그죠?
안녕하십니까?
나 때문에 화났어요.
7회 초
화났나요?
롯데자이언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바깥
볼의 무거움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
N 타석에 전준우 선수
2번 타자 좌익수
해야 할 거예요.
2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
나이스. 어우.
1루에서 원아웃 후에 타자를 출루합니다.
이거 속냐고. 아, 체인지업 들어올 줄 예상 못했어.
3번 타자
1 원아웃에 주자는 1루 초구를 때렸습니다.
에이, 야, 이건 가야지.
중견수 잡았습니다.
주자는 신경 쓰지 말고 타자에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아오! 늦었네. 아, 이걸 늦었네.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등번호
5번 타자
굉장히 중요합니다.
49째 기다립니다. 왼쪽으로 공을 띄웠습니다.
아, 미친. 아, 왜 휘둘렀지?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아씨.
3아웃.
못 만들었기 때문에 아쉬움이
오케이, 괜찮아.
7회 말
진하게 배어나오고
박동희 선발전 데뷔.
삼성
자, 이게 지금 기본 특폼이긴 하거든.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김하성 선수입니다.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가?
2구 3구 기다립니다.
기본 특폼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 이게 수아레즈 폼이야? 저특폼 별론데 하필 저거라고요?
볼 카운트는 1앤 잡아당겼고 먹혔습니다. 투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아, 저 수아레즈 폼이야? 이거 수아레즈 폼이야?
1루수 밑에 빨려들었습니다.
2번 타자
1사의 주자 없습니다. 끌어당기면서 왼쪽으로 날카롭게 라인 드라이브 보고 보겠습니다. 바깥쪽 볼 카운트 1-1입니다.
3튜브 특 출장시 첫 판은 무조건 발립니다. 그렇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스윙 삼진. 타석의 4째 볼이 빠르니까 헛스윙이 됐습니다.
좋았어. 와, 볼 빠르다.
3구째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안타입니다. 홈에서 득점. 타자 때렸고
씨, 뭐야? 아니, 뭐 하는데?
안타가 됩니다.
아, 씨, 뭐 하는데?
홈으로 돌아옵니다.
왜 20점. 봐봐. 그렇게, 아.
3루에서 아웃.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
8회 초
아, 잠깐만. 야, 캐전으로 만들 수 없어.
롯데자이언츠의 공격입니다. 강민호 선수입니다.
강민호
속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아니, 씨뱅.
원볼 투 스트라이크. 4구를 때렸습니다. 마운드 옆에서 잡아내
빠른 볼에 정타를 시키지를 못했습니다.
7번 타자
타자 마차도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투아웃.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
3구 기다립니다. 우측에 파울.
아, 늦었는데?
원 스트라이크에서 이제 4구째 왼쪽
아, 좀 스트 좀 던져.
투수가 처리합니다.
아, 씨발.
3아웃.
상체가 조금 들리면서 맞았어요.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8회 말 삼성다.
뭐, 김상엽은
준호
시즌 3할 3푼 3리 3개의 홈런 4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동희랑 변구 2밖에 차이 안 나는데 투심이랑 체인지업 있다고?
타자 쳤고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다음 타자는 러프 선수입니다.
9번 타자 1루수
몸 빠졌습니다.
아니, 제구 왜 이렇게 병신 같냐?
원볼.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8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8번 타자 우익수 구자욱.
시즌 5할 1 초구 때립니다. 센터 쪽에 안타가 됩니다.
아, 니 하다 하다 구자욱한테 한타 맞네.
2 1루에서
와! <laughs>
9번 타자
삼성 라이온스가 4차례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와, 씨벌. 아유, 아유, 씨.
9번 타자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뒤로 물러납니다. 조성환이 처리하면 2구째 몸쪽
책임져야지. 딴 식 같긴 한데.
되고 있어요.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유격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유격 초구 보겠습니다.
아, 내가 홈런 맞을 것 같다. 잠깐만. 한데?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다시 구속 살아난 중.
9째 파울입니다. 3구째 계속 4구째
유리한 카운트에서 투수
아니, 감히 시즌카 따리가 이걸 커트한다고? 방금 저 낮은 포크볼을?
9째
어?
빠집니다.
아!
카운트가 되어버렸어요.
그렇지!
주자 뛰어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9회 초 롯데자이언츠의 공격.
9회 초 롯데자 초구 갑니다. 변화구 잡아당겼고 안타가 됩니다.
아, 보자고.
1번 타자 지명 타자 삼성
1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투수가 바뀌는
라이온즈
번호준 나오냐?
것 같아요.
투수 교체입니다.
삼성의 두 번째
정답.
투수
투수 초구 보겠습니다. 수째 강하게 9째 3구 때립니다.
나이스!
안타입니다.
오! 뭐야.
1루자 홈인 3루에서 멈춥니다.
1단 3루타.
2번 타자 좌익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어?
2구는 파울.
아, 이거 볼이야?
3구 기다립니다. 좌측의 파울.
아!
4구째 끌려 나오다 멈췄습니다.
오!
원볼.
투수는 실전을 신경 쓰지 말아야 합니다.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아, 내가 오늘 볼이 잘 안 보이긴 하네.
들리면서 맞았어요.
3번 타자
추가 득점 찬스에 롯병원 선수입니다.
권오준 서체는 진짜 몇 년을, 1년을 넘게 봤는데도 아직도 적응이 안 되네.
줍니다만 참 좋은 볼입니다.
조승환 해입하면은,
자신이 가진 생각대로 투구를 해보는 것도 좋을
투수 교체입니다.
아, 정현우, 오케이.
겁니다.
투수
는 정현욱 선수입니다. 받아쳤습니다.
와, 아, 씨대, 이렇게 진다고?
투수가 처리합니다. 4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4번 타자 3루수.
초구 갑니다. 들어온 9째 박째 3구 4구째 이건석
또 싸우네, 씨.
지금도 욕심 부리면 끌려 나올 수 있는 궤적인데 그걸 참아내네요.
나가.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왜 싸우는 거야, 도대체.
빗맞았어요.
2-2 높게 들어옵니다. 풀카운트로 갑니다.
네.
한 개 남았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아, 아까 주자 나갔어야 되는데 존나 아쉽네.
넘어갔어요.
타자.
넘었습니다.
한 개만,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한 개만 더.
5번 타자 13번 선수입니다.
삼성라이온즈 투수 교체입니다.
바꾸네요.
투수.
삼성의 네 초구 변화구 콕 갖다 댔습니다.
으아, 뛰어, 새끼야! 아, 왜 노죠, 새끼. 아, 존나 느리네, 씨. 왜 이렇게 쳐느리냐, 저거. 아우.